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소개하는 죽림라이더 형광뚝배기입니다. 2019년 8월 11일 일요 정기 라이딩에 참여하였습니다. 자, 출발 브리핑 중이고요. 캡틴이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부재 중이어서 샵 사장님께서 별도로 안전교육하고 코스 브리핑을 해 주셨습니다. 자, 저희는 연꽃 공원을 통해서 오늘의 최종 목적지 대청댐 전망대인 현암정을 향하고 있습니다. 왕복 87km, 88km 정도 되는 거리였고요. 제가 오늘 가는 루트는 처음 가는 길이었습니다.
지난번 그 길로 가는 거야?
기존에는 뭐 부강 쪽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합강공원 그 합강 캠핑장을 이렇게 경유해서 가는 그런 코스로 이동을 했었는데, 오늘은 청주 무심천길을 따라서 청남대 매표소 방향으로 진입하는 그 코스로 저희가 라이딩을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 있었어 가지고 고글을 끼고 하는 게 오히려 좀 시야에 어떤 물방울이 맺히고 고글 렌즈에 물방울이 맺혀가지고 시야 확보가 좀 어려움이 있어서 차라리 고글을 벗고 라이딩을 하는 것이 더 낫었던 그런 아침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른 아침임에도 불구하고 이쪽 자전거 도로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여럿 보이셨습니다. 자, 지금은 로테를 하시고 정수령님께서 제 앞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간중간에 이런 나무 데크 이렇게 다리가 나오는데 물방울이 맺혀 있어서 뭐 브레이크를 자칫 잘못 잡았다가는 슬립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데, 저런 곳에서는 대부분 뒷바퀴 브레이크를 잡는 게 아니라 앞바퀴 브레이크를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뒷브레이크를 잡았다가는 이제 슬립이 나서 오히려 더 잘 넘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급적이면 서행을 해서 지나가는 것이 제일 안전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그룹 라이딩에는 총 8명이 참여를 하였는데, 지금 화면상에 안 보이시는 그 한 분은 청주 장평교 부근에서 합류를 하시기로 하셨고, 지난주에 저희 그룹 라이딩에 잠깐 모습을 비췄던 새로 오신 분, BMC 자전거를 타시는 분은 오늘 저희랑 끝까지 완주를 하셨는데, 그룹 라이딩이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꽤 장거리를 네, 끝까지 완주를 하셨습니다. 뭐 기본적인 어떤 체력이 좀 받쳐주시는 그러한 분이신 것 같았습니다. 자, 제 앞에는 지금 신카이가 달리고 있고요. 아, 이 길 처음 달려보는데 길이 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네, 나중에 뭐 여기 한번 지나가게 된다면은 뭐 계절이 바뀌었을 때 지나가면 꽤 근사한 그림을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늘 라이딩 다녀오면서 <laughs> 느낀 것은 아, 너무 평지길이라 좀 지루해서 <laughs> 네, 지루해서 다시는 오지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막 말을 내뱉었는데, 뭐 그거는 그때 가보면 또 상황이 또 바뀌겠죠. 자, 지금은 자전거도를 따라서 이동하면서 저희가 이제 앞쪽에 계신 분을 추월해 가는 상황인데, 제가 여기서 네, 추월을 미처 하지 못하고선 네, 좀 맞은편에 또 자전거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앞에 계신 MTB 자전거 타시는 분의 어떤 피를 빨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잘 타시더라고요. 이때 시속 뭐 한 20km 이상? 네, 이렇게 달리고 있었는데 그 앞쪽에 좀 빈틈이 보여야 제가 좀 끼어들기라도 할 텐데, 뭐 공간 자체가 너무 좀 크지가 않았고 뭐 자전거 도로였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네, 끼어들기 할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분 뒤를 따라갔는데 아마도 이분도 저를 인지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좀 빠져서 좀 저희 일행들을 추월해 가시려고도 했었는데, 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 도로였고 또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가지고 좀 무리해서 네, 추월을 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렇게 뭐 계속 자전거, 뭐 생활 자전거지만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꽤 많았고, 드디어 이제 빈 공간이 보여서 제가 이제 추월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길 처음 가보는데요. 뭐 도로가 굉장히 상태가 좋았고 이른 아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계셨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대도시 청주 지역이다 보니까 네, 저희와는 다르게 네, 상당히 많은 분들을 뵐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이제 신카이가 앞쪽에서 이제 추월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다 앞지르기를 할 때는 반대편의 어떤 차선 상태도 확인을 해야 되고, 네, 거리를 충분히 여유 있게 두고선 하는 게 좋죠. 자, 이곳을 지나갈 때 네, 청주의 뭐 반미니, 한강의 반미니와 같은 청주의 반미니 같은 곳이 아닌가 할 정도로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곳에서 세종으로 라이딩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처럼 대청댐 쪽으로 가신다거나 아니면 피반령 쪽으로 이렇게 라이딩을 다녀오기 위해서 그 집결하는 장소 중에 하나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아,
지금 저희는 무심천교를 지나서
지루하다, 지루해.
네, 지금 화면 속에서도 얘기하죠. 워낙에 평지길이 길었어가지고 한 15km 정도 라이딩을 했는데 시간이 한 30분 이상이 소요가 됐었습니다. 네, 평소보다는 조금 많은 시간이 걸렸었는데, 자, 앞쪽에 일행들이 떨어져 나가고 이제 신카이와 제가 유니세프처럼 오늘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왜냐면 난 착한 녀석이 아니거든.
그렇죠. 신카이가 이제 통성명을 하고 있죠. 새로 오신 분과. 자, 체격이 뭐 굉장히 좋으시고 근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 같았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저희가 뭐 기어 관련해서 계속 좀 조언을 좀 해드렸고,
왜 너 넘어가서 그래? 성수 꼬임에.
예, 신카이가 내년에는 설악 그란폰도를 한번 나가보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데. 아니, 내년에는 그 삼척 어라운드가 거의 제일 처음에 시작하더라고.
마나미의 꼬임에 제일 먼저 넘어간
그 바닷가 동해안 해안도로라서 그거부터 제일 먼저 참가하려고.
어떤 미끼를 본 희생양이 아닌가 싶습니다.
삼척.
저희의 첫 보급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짧어. 한 70몇 킬로밖에 안 될걸?
주유소 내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1차 보급을 하였습니다.
바닷가.
평지길에서 다들 어떤 지루함 때문에 많이들 <laughs> 다운된 상태였는데 뭐 달달한 거 먹고 다시 또 라이딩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청남대 매표소 쪽으로 지금 저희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살짝 uphill이 이제 계속 나오기 시작하죠. 예, 평지에서 뭐 오늘은 굉장히 좀 느린 속도로 이동을 했었기 때문에, 예, 지금 앞에 계신 분이 아무래도 장거리는 처음이시기 때문에 사실 완주도 살짝 걱정이 됐었는데 뭐 우려와는 달리 끝까지 완주를 해주셨습니다. 물론 그래도 다른 일행들하고는 좀 거리차가 종종 벌어지는 상황도 있었는데 뭐 그래도 같이 달려주는 일행들은 항상 붙어 있으니까 예, 케어를 충분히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앞쪽의 일행들도 그것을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먼저 앞서서 이제 나갔던 상황이었고, 예, 평지길인데 굉장히 기어를 너무 가볍게 놓고 계셔가지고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았습니다.
케이어스 좋으면은 뭐 2단 정도, 3단 정도 커버하시면 괜찮긴 한데, uphill 나오면 이제 상실 있어야지. 저거 봐, 케이어스 너무 가벼워 지금. 기아를 너무 가볍게 타고 있어. 평지에서 좀 무겁게 놓고 타도 되는데.
그래서 신카이가 지금 예, 옆에 붙어서 기어에 대해서 좀 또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상당히 좀 힘들어 하셨습니다.
이너라서 엄청 가벼웠을 거야.
근데 제가 제일 처음 자전거 탔을 때 생각해보면 엄청 잘 타신 거죠. 저는 20km, 왕복 20km도 정말 허덕이면서 다녀왔었는데 이분은 지금 거의 90km에 가까운 장거리를 끝까지 완주를 하셨기 때문에
토크로 타도 되겠어, 토크로. 이런 데서는 뒤에 거 바꾸지 말고 앞에 거 하나만 올려요. 그 뒤에 거 두 개 변경하는 거 똑같으니까 차라리 앞에 거를 올려.
여하튼 대단하신 분이셨습니다.
평지나 내리막길 나올 때는. 계속 이너로 타시는 것 같은데.
병렬 주행은 좀 위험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앞서서 가고 이제 뒤쪽에서 이제 두 사람이 이제 많이 친해졌는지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왔을 때 무슨 얘기를 하나 이렇게 들어봤는데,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 좋았어. 세 대. 네 대. 다섯 대. 미안해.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오른발, 왼손. 아, 좋았어. 오른손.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 한 대만 더 맞아. 아니야. 한 다섯 대만 더 맞고 얘기를 좀 해보자고.
굉장히 좋은 얘기들을 나눴네요. 지금 현암정 주차장에서 내려오는 가짜 스포츠카였는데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저거 운전을 진짜 어디로 배웠나. 네, 저 녀석들을 휴식 중에 다시 이제 화장실을 다녀오면서 주차장에 다시 왔더라고요. 어떤 낯짝인가 좀 봤는데, 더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일행들하고 다시 합류를 해서 저희는 이제 다운힐을 하고, 이제 보통 때 같았으면 이제 좌측 수문 쪽으로 갔는데 오늘은 이제 우측으로 해서 저희가 복귀를 하게 됩니다. 지금 길이 약간 좀 혼동이 돼서 두 파트로 나눴었는데 다시 이제 정비를 해서 우측 길로 저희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장평교 쪽에서 이제 합류하신 저기 체격 좋으신 우리 또 청주의 CNJ 자전거 팀에서 이제 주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운균이 형님이 체인이 빠져가지고 잠시 조금 쉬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원래 일로 가, 일로.
네, 가볍게 금방 조치를 취하시더라고요. 자전거를 얘기 들어봤을 때 MTB도 굉장히 잘 타시고 또 로드도 엄청 잘 타시는 형님이신데 오랜만에 같이 라이딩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
마지막 라이딩이 언제였는지, 작년이었는지 올해 초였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오랜만에 같이 라이딩을 하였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복귀를 하고 있고요. 현도를 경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다리 건너고 나서 터널구를 지나고 나면 이제 꽤 긴 스프린트를 할 수 있는 평지길이 나오죠. 근데 이제 이 길이 맞바람을 항상 만났던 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리가 털리기 좋은 그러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원하게 뭐 어떤 큰 많은 양의 차량 이동이 이게 있는 곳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원하게 또 달릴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이 구간 한번 달려보기 위해서 앞쪽에 먼저 간 일행들하고 팩을 형성해서 달려보려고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희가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뭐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니었고요. 약 한 25에서 27km 정도 <laughs> 달리고 있는 거죠. 자, 제 턱이 살짝살짝 보였다는 것은 굉장히 좀 에어로 자세를 나름 취하고 있다라는 건데, 면도를 안 해서 그런지 거뭇거뭇하네요. 턱이 보기가 좋지 않네요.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앞쪽에 있다가 이제 로테를 이제 돌기 시작하죠. 그렇죠. 25에서 26 올리는 거 쉽지 않죠. 자, 인수 형님이 로테 과정에서 팔에 어떤 곤충에게 쏘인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벌인 줄 알았는데 뒤에 가면 이제 저희가 이제 정차를 해서 보는데 피멍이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벌한테 쏘인 건 아니고 흔히 뭐 쐐기라고 하는 등에 뾰족한 침이 달린 그 왕파리 같이 생긴 애들, 걔네한테 쏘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얼얼하고 막 땡땡해지고 그랬을 텐데, 여하튼 뭐 말벌 같은 어떤 큰 위해가 될 수 있는 곤충에게 쏘이지 않은 것을 천만 다행으로 지금 생각을 하면서 다시 또 이동을 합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시멘트 공장 옆길을 지나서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부강 쪽 길하고 연결이 되고 오천종주길 중에 일부분이죠. 네. 뭐 또 합강 오토캠핑장으로 연결되는 도로를 타게 됩니다. 자, 지금 모처럼 샵 사장님께서 리드를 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나가고 있고요. 뒤쪽에는 전립선의 황태자 종순이 형님이 뒤를 따르고 있고, 제가 이제 네, 세 번째. 근데 앞쪽에 두 분이 이제 속도를 내느라 이제 고개를 숙이고 달리면서 전방주시가 살짝 소홀했었던 순간에 그래도 제가 제일 뒤에서 여유가 좀 있었어 가지고 다행히 화물차가 나오는 것을 보고선 예, 소리를 질러서 다행히 큰 사고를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고 서야지 저거.
자, 반대쪽에 괴물 두 마리가 보이네요. 예, 뭐 민중이 지팡이 일을 하고 있는 킨조의 퇴근에 맞춰서 네, 황소가 같이 이제 퇴근 라이딩을 하면서 저희 복귀길에 합류를 하였습니다.
저쪽에 나오는 데서.
뭐 둘이 오늘 저희가 80km 이상 달린 거에 비해 본인들 저 괴수들은 한 30km, 40km 미만을 달렸어 가지고 굉장히 좀 운동량이 부족했을 텐데, 그래서인지 황소는 뒤에 약 한 20km 정도 되는 얼음물을 짊어지고 라이딩을 하러 나왔더라고요.
합강 인증센터에서 보은교까지 인산가까지 이렇게 끈 건데 또. 저거 50km 각이야 저거.
그렇죠. 아마도 합강인증센터에서 홈플러스 뒷길까지 이어지는 길을 상당히 빠른 속도로 쏠 것으로 좀 예상을 하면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이 데크길은 여름에 지나가면 굉장히 시원한 길이죠. 뭐, 자, 황소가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하죠. 저 등에 가방, 흔히 MTB 타시는 분들에게서 볼 수 있는 뒷모습인데, 네, 앙증맞게 본인 체격보다 아주 작은 가방을 메고 있는데, 사실 저 가방 안에는 20kg 정도의 얼음물과 핑크색 약 5kg가량 되는 아령을 숨겨놓고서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속도가 약 한 30km 이상 됐었던 것 같은데, 이 구간이 살짝 uphill인데 30km대로 달려본 것은 저는 손에 꼽는 일인데, 오늘 뭐 너무 가뿐하게 저희를 끌어주더라고요. 그래놓고선 커브에서 로테를 돌리는 망할 자식. 자, 다음 로테를 이어받은 선수는 괴수의 대장, 괴수의 수장, 괴대 킨조. 자, 킨조도 상당히 많은 거리를 끌고선 이제 다시 로테를 해줍니다. 자, 다음 로테 주자는 사이보그 심장 인수형님이십니다. 자, 눈에 띄는 게 저 노란 양말이죠. 콤의 상징. 세종시의 용바이크 사장님께서 절대 판매하지 않겠다, 콤을 딴 이들에게만 주겠다 약속을 하신 그 상품 노란 양말입니다. 현재 노란 양말 보유자는 무려 5명이나 되고 있습니다.
양심상 서로 겹치지 않는 구간에 콤을 따기 위해서 밤낮으로 노력하는 이들이 몇몇 있는데, 예. 자, 지금은 제가 다음 로테를 이어받아서 달리고 있는데, 예, 뒤쪽에 일행들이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더라고요. 이때 살짝 맞바람이기도 했고 워낙에 앞쪽에서 너무 빨리 끌었었기 때문에, 예, 저는 좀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었어 가지고 항공대 활주로 그 뒷길 쪽은 뭐 제가 혼자 독주하다시피 달렸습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지금 황소와 킨조는 지금 운동량이 부족해서 또 여기서도 또 열심히 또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복숭아밭 길이죠. 그리고 여기는 항상 저희가 라이딩 시작하면은 보는 홈플러스 뒷길 정자 이고요. 이곳에서는 뭐 요즘 케니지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들이 뭐 여기저기서 나타나시더라고요. 제가 바람재 갔을 때도 봤었고 고복저수지에서도 봤었고, 네, 상당한 실력자분들이 계셔가지고 간혹 이제 가끔씩 이제 아주 듣기 좋은 색소폰 연주를 듣고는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라이딩을 마치고 용바이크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